평생 기억되는 탈한자, 이번 시간은 임금 왕자입니다. 우측 해석을 보시기 바랍니다. 임금 왕자의 관련 한자는 왕의 귀환 그리고 왕자가 있습니다. 이 글자 모양은 손가락도 표시되고 손목도 표시됐습니다. 다스릴 윤자죠. 백성을 다스리면서 입으로 군소리하는 임금이 임금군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군자예요. 그리고 단군 신화가 있습니다. 다음은 임금제자입니다. 설립자의 변형된 글자입니다. 제나라 임금이 응가 후 일어서면 왕비가 손수건으로 닦아줍니다. 수건근자죠. 관련 한자는 황제 그리고 대한제국이 있습니다. 다음은 황제 황자입니다. 흰백자죠. 임금왕자입니다. 머리가 희게 되면 왕을 다스리는 황제니 황제 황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고종황제 그리고 진시황이 있습니다. 다음은 고을군자입니다. 이 글자는 고을방입니다. 임금이 사는 고을이니 고을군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군수 그리고 군청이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